이번 학습 추천서 3번에 shell에서 복합 명령을 사용하는 방법은 무엇이며 간단한 명령을 실습하고 결과를 out txt 파일로 출력하여서 지정하는 실습입니다. 이것은 redirection을 실습하는 프로그램인데 먼저 date의 명령을 실습하면 date는 현재 시간과 날짜를 출력하는 명령어이고 who는 누가 root 사용자가 지금 현재 시각과 root 사용자가 2011월 16일 11시 43분에 root라는 사용자를 사용하고 있다는 명령어입니다. 그 다음 pwd는 현재 저장되어 있는 root 사용자의 폴더를 나타내고 date 그리고 who 그리고 pwd를 통해서 차례대로 현재 시각과 날짜, root 사용자가 접속한 최종일, pwd에 저장된 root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 redirection을 통해서 이 date와 who, pwd가 out.1.txt 파일로 옮겨놨는데 여기서 아무런 거 없이 그냥 redirection 하게 되면은 일단 out 1.txt에 이 세 개가 들어가게 되는데 이때 redirection 중 이 세 개를 그대로 아무것도 없이 redirection 하게 되면은 out 1.txt에는 이 마지막 거 pwd에 있는 내용만 저장되게 됩니다. 하지만 방금 한 것 같이 date, who, pwd를 여기서 가로로 묶어준 다음에 redirection 하게 돼서 out2.txt로 묶어주게 되면은 보시다시피 cat을 통해서 out2.txt 찾게 되면은 date, who, pwd의 명령어 모두가 out2.txt에 저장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이걸 명령어로 이걸 가로로 묶지 않고 redirection 하게 되면은 가장 마지막에 작성한 명령어만 redirection 하게 돼서 out1.txt에 저장하게 되고 이걸 가로로 묶어서 redirection 하게 되면은 date, who, pwd 명령 모두가 out2.txt에 저장되어서 차례대로 date 명령어, who 명령어, pwd 명령어가 수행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